오늘 주신 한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이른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공평과 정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얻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거할 것이며 그 성은 여호와 우리의 의라 일컬음을 입으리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 집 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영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약정과 밤에 대한 나의 약정을 파하여 주야로 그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파하여 그로 그 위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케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 택하신 두 족속을 버리셨다 한 것을 네가 생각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치 아니하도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주야의 약정이 서지 아니할 수 있다든지 천지의 규례가 정한 대로 되지 아니할 수 있다 할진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려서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로 돌아오게 하고 그를 긍휼히 여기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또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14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 개역 새번역으로 보시면은 그 복된 약속, 그것을 성취할 날이 이를 것이다, 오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완전히 회복시킬 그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죠. 약속하신 것은 이루시기 위해서 애쓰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인생, 사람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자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그러면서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은 이루신다는 그 말씀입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지키면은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그 말씀하신 것을 이루신다는 말씀이죠. 이게 성경 전체의 요지 또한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날 그때에 또 어떻게 한다고 말씀을 합니까? 15절에 보시면 다윗에게서 한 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공평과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윗에게서 나는 한 의로운 가지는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개역개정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계보를 잇는 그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누가복음 1장 32절에서 34절에 보시면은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윗의 가지에서 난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이 땅에 오셔서 공평과 정의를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공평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공평의 주님, 정의의 주님이십니다. 그 일을 실행하실 것이라 말씀을 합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 24절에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자랑하라는 것을 말씀해요. 그런데 먼저 자랑하지 말 것을 말씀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용사는 용맹을 자랑하지 말고, 부자는 부자인 것을 자랑하지 말라 하시면서 자랑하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명철하여 하나님을 아는 것과 또 여호와 하나님은 사랑, 정의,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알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 아는 것을 자랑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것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알아. 나는 하나님을 구주로 모시고 있어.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야. 이것을 자랑하라는 거예요. 또 그 하나님은 먼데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하나님은 이 땅에 공평과 정의를 행하는 자임을 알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것을 아는 것을 하나님은 또 기뻐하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관념적 정의를 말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 정의를 땅에 행하는 자, 이 땅에 구체적으로 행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죠? 관념으로 오신 게 아니고 이 땅에 어떤 땅입니까? 죄 많고 악이 많은 이 땅에 구체적으로 구주로 오셔서 정의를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 입장에서 진보 진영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 질서를 부정하는 게 부정이잖아요. 그럼 누가 목소리를 내야 됩니까? 예수 믿는 우리가 누구보다도 창조 질서대로 돌아가지 않는 것이 있다면은 목소리를 내야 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지난번에 서명도 했지만은 지금 성정체성이 정말로 흐려지고 있잖아요. 미성년자들 자기들 마음대로 성을 바꾸시잖아요. 이런 정말로 타락한 시대에, 창조 질서가 무너지는 시대에 누구보다도 목소리를 내야 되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이것이 정의를 바로잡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한 그날에 16절에 보시니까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그러면서 그 성은 어떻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그 성, 이 성은 여호와 우리의 의, 새 번역으로 보시면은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 이름을 얻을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회복하시는 그날에 예루살렘과 유다가 회복되고 그 성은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이시다, 그것을 선포하는 그날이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언제요? 언제 될 것입니까? 이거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그날에 완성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 이 땅에 구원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자체가 저희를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주님, 구원의 주님, 그 주님을 우리가 영접하고 그 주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기를 소망합니다. 다른 이가 없지 않습니까? 오로지 예수님만이 구원주요 예수님만이 구세주인 것을 사도행전에도 말씀을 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다른 이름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천하 사람의 구원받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오직 예수로만. 여러분, 다른 이로서 죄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까? 못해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죄를 씻으시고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세주이신 것이죠. 그 말씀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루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을 하십니다. 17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집 위에, 개역개정으로 보면은 이스라엘 집의 왕위, 새번역으로 보시면은 이스라엘 민족의 왕좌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서 영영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대를 이을 그 왕위를 이어가신다는 그 말씀입니다. 누가 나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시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십니다. 요한복음 18장 36절 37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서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기지 않게 하였을 것이다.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빌라도가 뭐라고 묻느냐? 그러면은 네가 왕이 아니냐? 그렇게 묻지요. 예수께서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다. 분명히 자기 선언을 하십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라. 무릇 진리에 속하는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분명히 내가 왕이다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죠. 그 나라에 누가 왕입니까? 하나님이 나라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왕이신 그 나라에 우리 모두가 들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나라가 이미 이곳에 한 부분은 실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아야 됩니다. 왕으로 섬겨야 됩니다. 모든 주권 가운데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가 이 땅에서도 믿어야 되는 것이죠. 예레미야가 이렇게 왕을 얘기하면서 그 다음 18절에 어떤 직책을 또 얘기합니까? 제사장 직분을 얘기를 합니다. 18절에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리며 다른 제사, 희생제물이죠. 그것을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제사장은 하나님께 나아가게 만드는 사람이잖아요. 그 제사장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사야 61장 6절에 보시면은 제사장을 다음과 같이 규정합니다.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열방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제사장을 무엇으로 규정합니까? 하나님의 봉사자, Minister of God, 하나님의 봉사자로 규정합니다. 그러니까 주의 종은 하나님의 봉사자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더 이상 제사장이 필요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마지막 대제사장이 되신 것이잖아요. 히브리서 7장 26절 27절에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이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린 것 같이 어떻게 해요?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once and for all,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제사장들은 매번 드려야 되는데 대제사장 예수께서는 단번에 자신을 드려서 어떻게 해요? 더 이상 못 안 하도록 한 번에 이루신 것을 말씀을 합니다. 단번에 죄를 이루신 거예요. Once and for all. 그러니까 여러분 17절 18절에 예수님의 직책을 어떻게 나왔습니까? 왕이자 뭐요? 제사장. 누가 떠오릅니까? 멜기세덱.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가 멜기세덱 창세기에 한 번 나오고 시편에 한 번 나오는 멜기세덱을 이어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 예수님을 얘기하죠. 히브리서 그래서 놀라운 복음 서신입니다. 그 짧게 나왔던 멜기세덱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을 이어요. 지금 예레미야도 왕과 제사장을 잇죠. 이렇게.
예수께서 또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합니다. 19절 쪽 이하에 보시면은 다윗 자손을 이을 것이다. 19절, 20절입니다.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약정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약정 언약을 파하여 깨뜨려 주야로 그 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새 번역으로 보십시오. 낮에 대한 나의 약정과 밤에 대한 나의 약정을 너희가 깨뜨려서 낮과 밤이 제 시간에 오지 못하게 할 수 있겠느냐. 무슨 말씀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을 깨뜨려서 낮과 밤이 정한 시간에 못 두게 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아무리 무엇을 해도 이 영역은 우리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인 것이죠. 우리가 뭘 탄다고 낮과 밤을 바꿉니까? 제 시간에 못 오게 할 수 있습니까? 시간 되면 딱딱 오는 게 날이잖아요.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바로 그 다음 말씀 21절을 하기 위함이에요. 만약 낮과 밤을 막을 수 있다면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피할 수 있으리라. 이걸 뒤집어 버리면은 어떤 말씀입니까? 새 번역은 이렇게 뒤집어서 번역합니다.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면은, 즉 낮과 밤을 막을 수 없다면 나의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어떻게 해요? 깨진 일이 없고 다윗에게도 그의 왕좌에 앉아서 다스릴 자손이 끊어지는 일이 없고 나를 섬기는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진 일이 없을 것이다. 이게 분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언약 누구도 깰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22절에 하늘의 만상 별입니다. 하늘의 만상 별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는 것 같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겠다. 누가 떠오르십니까? 아브라함이 떠오르죠. 아브라함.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벌써 이 언약을 맺으셨잖아요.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너희 자손을 번성하게 하겠다. 창세기 22장 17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할 것이다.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시는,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 날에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23절 이하에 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이 백성이 이방 민족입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이 택하신 두 족속을 버리셨다는 것을 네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을 벌을 내리니까 이방 민족들이 어떻게 여깁니까? 하나님이 저 민족을 버리셨다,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런 정말로 버리셨습니까? 아니죠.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25절, 26절을 제가 개역개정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길 것이다. 새 번역으로 더 보면 더 분명해집니다. 나 주가 말한다. 나의 주야의 약정이 흔들릴 수 없고 하늘과 땅의 법칙들이 무너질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야곱의 자손과 나의 종 다윗의 자손도 내가 절대로 버리지 않을 것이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통치자들을 다윗의 자손들 가운데서 세우는 나의 일도 그치지 않을 것이다. 이제는 참으로 내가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 가운데서 포로가 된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겠다. 여러분, 버리지 않겠다는 그 하나님, 그죠? 하나님께서 결코 버리지 않겠다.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이 저 백성을 버렸다 하지만은 하나님은 결코 아니다, 버리지 않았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히려 돌아오기를 원하시지요. 하나님은 백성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예레미야 3장 14절에 보시면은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의 남편이다. 돌아오라. 예레미야 3장 12절에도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돌아오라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현실이 절망적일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한숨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실을 보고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합니다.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의 논리는 뭡니까? 현실이 어려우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버릴 수 있어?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고통을 줄 수 있어? 그러니 하나님이 없어. 이 논리죠. 고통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없어.
그런데 그들에게 반대의 논리를 제시하면 하나님이 인정할까요? 성공하고 출세하고 번성하고 돈 많이 벌고 그렇게 하면 결론이 어떻게 납니까? 하나님 있다고 결론이 납니까? 그들은 그래도 결론이 안 나요. 그러니까 현상적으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현상 보고 하나님이 있다 없다 할 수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아버지, 약속한 것은 결코 잊지 않으시고 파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어려움이 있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을 믿으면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성부, 성자, 성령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기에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시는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더욱더 주님을 알아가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 인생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약속하신 언약을 잊지 않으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도록 저희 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BBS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가운데 정말로 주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만나 주셔서 평생에 잊지 못하는 그런 BBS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